아, 네, 안녕하세요. 한국기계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현수입니다. 어, 저는 오늘 그 스마트 로봇 의족 개발 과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어, 그 앞서 박사님께서 훈훈하게 마무리를 해주셔서 <laughs> 저도 갑자기 가족 생각이 좀 많이 나는데, 저희 제 딸아이가 비슷한 온 친구들과 비슷한 또래거든요. 그래서 저, 제 딸아이 생각하면서 가능한 좀 쉽고 재미있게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어, 의족의 역사인데요. 이게 왼쪽에 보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에까지가 이제 의족이 발달한 그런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의족을 보면 그냥 단순히 나무로 만들고 또는 고무로 만들어서 어떤 특별한 기능은 없고 그냥 몸무게를 지탱하는 데 그치는 정도의 그런 의족이었죠. 당연히 너무 무겁고 불편하니까 이런 의족을 착용하고는 많은 편한 그 생활을 할 수는 없었는데요. 이제 천구백팔십사 년에 그 벤 필립스라는 분이 이런 탄소 검은색의 이런 탄소 섬유 소재를 개발하면서 실제 이런 현장 요즘 많이 쓰이는 이런 그 의족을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의족은 기존 의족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이런 기존의 의족들은 아무런 에너지를 자기가 걷는데 쓰는 에너지를 축적해서 쓸 수가 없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에너지를 모았다가 걷는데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루-, 그 의족이 개발된 이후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생기고, 또 의족을 착용하시는 분들이 실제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은, 어, 활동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게 됐죠. 이 벤 필립스라는 분도 사실은 그 이십 대 초, 초기에 어떤 운동을 하다가 다리를 다쳐서 본인이 이제 기존 의족을 사용하니까 너무 불편해서 본인이 직접 이 소재도 만들고 의족도 개발해서 회사를 만들고 또 이제 보급까지 하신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제 이런 탄소 섬유를 바탕으로 한 이런 그 의족이 개발됐는데요. 그 이후에 이천 그 뭐 현재 이르기까지 이런 탄소 섬유 그 기반으로 한 의족이 그래도 기존에 비해서 많이 편해졌지만 그래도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아무래도 이게 움직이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각도가 고정돼 있잖아요. 실제 사람이 걸을 때는 각도를 발목 각도 많이 움직이고 발목에서 어떤 그런 역할을 많이 하게 되는데, 발목이 고정돼 있기 때문에 실제 경사나 어떤 계단 환경에서는 걷는데 굉장히 불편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탄소 섬유로 만들어졌지만 조금의 각도 움직임이 가능한 이런, 어, 의족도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로봇 기술이 발전되면서 이제 실제 이게 경사인지 계단인지 판별을 해가지고 그 상황에 맞게 발목 각도를 알아서 움직여주는 이런 로봇 의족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 그 이천십이 년에는 사람이 걸을 때 이제 땅을 밀어주는 힘도 필요하거든요. 정상적으로 걸으려면. 그래서 그런 땅을 밀어주는 힘까지 내는 그런 스마트 로봇 의족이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개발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봇 의족이 개발되면서 기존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이런 장애를 가진 분들이 어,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그래서 심지어는 외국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제 그 어떤 테러 사고로 인해서 발목을 잃은 그 여성 그 댄서분이신데 이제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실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공식 무대에서 이런 춤을 출 수 있는 정도까지 이런 로봇 의족 기술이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보시면 굉장히 많이 발전했죠. 그리고 이제 이런 로봇 의족을 만든 분도 실제 그 엠아이티에서 어, 휴허 교수님이라는 분이 개발을 했는데, 이분도 이제 뭐 십 대 후반에 암벽 등반을 하다가 다리를 잃고 또 기존 의족들을 막 사용하다가 너무 불편하니까 본인이 이제 엠아이티 교수님이 돼서 이런 로봇 의족을 개발해서 이렇게 많이 보급을 하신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의족을 착용하신 분들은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할까요? 네, 첫 번째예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개발한 이런 그냥 초기 제품 형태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너무 비싸서. 이 로봇 기술이 굉장히 좋은데 이 제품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하고요. 이 제품은 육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제 외국에서는 어떤 보험 체계나 이런 도움을 받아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보험금 지급이나 이런 것들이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을 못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아니 기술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기술이 있는데 어떤 사회 사정이나 개인 사정 때문에 못 쓰는 건 너무 안타깝다 생각을 해서 이제 로봇 의족을 연구하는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목표를 잡았는데요. 첫 번째, 이게 이제 위치만 조정해주는 발목 각도만 움직여주는 로봇 의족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사람이 걸을 때 땅을 차주는 힘까지 내주는 로봇 의족이에요. 어, 당연히 이 오른쪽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오른쪽 제품은 큰 힘이 나오는 대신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쓰고 싶지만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그런 제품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왼쪽의 가벼운 무게에서 오른쪽과 같은 큰 힘을 낼 수 있는 로봇 의족을 만들자 해서 연구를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걷는 걸 잘 보시면 저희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잘 걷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이제 발을 내딛고요. 그 다음에 발등을 이제 땅에 붙이고 그다음에 몸무게를 실은 다음에 그 모아진 에너지와 발목에서 추가적인 힘을 통해서 땅을 차고 앞으로 걸어가게 돼요. 그럼 로봇 의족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일단 사람이 발을 들고서 땅을 딛기까지는 요 이제 발목의 각도를 위로 잘 들어주는 역할을 잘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땅에 끌려가지고 넘어지거든요.
발목의 각도를 일단 조정을 잘해야 되고요. 또 사람이 발을, 발이 땅에 닿았을 때는 초반에는 발목이 약하게 몸무게를 버텨줘야 되고, 너무 많이 세게 버티면 안 넘어가잖아요, 그죠? 넘어간 다음에는 자기 체중을 온전히 실을 수 있도록 체중을 완전히 잘 버티, 단, 단단하게 버티는 그런 힘이 필요해요. 의족이 버티는 힘을 약하게 했다가 강하게 했다 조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걸을 때 당연히 몸을 앞으로 밀어주는 차는 힘을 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역할을 하는 게 스마트 로봇 의족이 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굉장히 작은 크기에서 가벼운 무게에서 이런 큰 힘을 내는 이런 기술을 만드는 게 조금 어려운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어, 처음 시작할 때는 외국 제품을 좀 벤치마킹을 해서 이제 일억 가까이 되니까 구매하기는 어려워서 이제 막 논문을 보고 공부해서 다음같이 이제 모터가 움직이면 요 긴 막대기를 밀고 그러면 이게 회전 운동을 해서 발목 움직임을 만드는 형태라는 걸 저희가 알고요. 좀 비슷하게 만들어서 이제 어, 장애인이 착용해서 바로 실험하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저희가 착용할 수 있도록 이 스키부츠를 위에 달아서 다음과 같이 이제 실제 착용하고 걸어봤습니다. 그래서 걸어보니까 아, 이 방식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어느 정도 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방향을 잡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존의 어떤 첨단 로봇을 개발하면서 만들었던 이런 그 구동부인데 그런 걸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작은 형태의 로봇 의족을 만들었고, 이제 실제 움직임이나 어떤 버티는 힘 정도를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든 다음에 저희가 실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똑같이 스키부츠를 다, 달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실제 실험을 해봤죠. 근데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비틀하죠. 버티는 힘을 잘 못 버텨서 그래요. 두 번째 거 보시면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두 번째 걸을 때 보시면 발끝이 끌리죠. 발을 잘 못 들어줘서 그래요. 위치를 잘 못 만들어줘서 이제 넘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 막 해결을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잘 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실제 장애인분이 착용할 수 있도록 요 이제 그 절단 부위와 결합되는 소켓을 만들고 연결을 해서 네, 로봇 의족을 만들게 됐죠.
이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보조기를 잡고 걸으시는 모습이고요. 좀 익숙해지신 다음에 보조기 없이도 잘 걸으시는 거, 그 다음에는 아예 이제 안전장치 없이 그냥 걸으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걸어보시니까 좀 더 멀리 걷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그 트레드밀 위에서 오랜 시간 동안 걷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확인을 했죠. 근데 이제 그 일정한 속도로 걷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이제 느린 속도로도 걷고 또 그냥 평범한 속도로도 걷고 빠른 속도로도 걸을 때 다 잘 동작하는지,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외부 선을 달아가지고 전원을 공급했는데 배터리를 붙여가지고 아무 선 연결 없이 잘 걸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했죠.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이제 평지뿐만 아니라 경사 환경, 계단 환경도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기존 의족을 신고는 걸어가기가 힘든 이런 경사로나 그다음에 어 예전 같으면 이런 구 도 정도 되는 경사가 있으면 이제 멀리 돌아가는 이런 형태가 많았는데 구 도 되는 경사도 로봇 의족을 신고 잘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실제 이제 계단 환경에서도 잘 걷고 걸어 올라가고 걸어 내려가고 하는 것들을 이제 열심히 어 이제 개발해서 실험을 통해 또 확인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발이 절단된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사고로 양쪽 발이 다 절단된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양쪽의 로봇 의족을 이제 착용하고 어, 잘 걸으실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저희가 확인하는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 보행 환경 또 다양한 환경에서 잘 사용되는 걸 본 다음에 그럼 이거를 이제 빨리 상용화를 해서 제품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쓸 수 있게 해드리자 해서 제가 다음과 같이 이제 배터리도 어, 작게 만들고 그다음에 그, 어, 이 로봇 의족을 음, 명령을 내리는 컴퓨터도 작게 만들어서 일체형으로 된 이런 로봇 의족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동작을 안 하겠죠. 그럼 이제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배터리가 떨어져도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이런 스프링 관련된 이런 기술들도 접목을 해서 배터리 없이도 잘 걸을 수 있고 배터리 있을 땐 더 잘 걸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로봇 의족을 개발했고요. 그래서 이제 요 위에 보이는 게 저희가 개발한 제품 형태가 되는 거고, 착용한 모습, 그리고 실제 이제 국가유공자분이 양쪽에 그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잘 걸으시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목함지뢰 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은 군인분이 한쪽에 자, 착용하고 잘 걸으시고 저희한테 인터뷰를 통해서
의족은 자연스러운 걸음을, 걸음을 아주 유동적으로 잘 도와줍니다. 정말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이걸 신다가 이제 기존에 있던 걸 신어버리면 와, 이, 그게 진짜 좋은 의족이구나 라는 걸 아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많은 힘을 얻고 연구를 많이 진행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작년에는 저희가 저희 연구원하고 또 어떤 기업에서 투자를 공동으로 해서 이런 연구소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의족을 저희 연구소에서 팔 수가 없으니까 어떤 연구소 기업 형태로 해서 이제 장애인분들한테 팔 수 있는 그런 연구소 기업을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에는 이제 올해 초부터 보훈처하고 연계해서 국가 유공자분들 중에 이제 다리를 잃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로봇 의족을 보급하는 그런 사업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실제 해보니까 한 달 정도 이분들 착용하고 써보시니까 이게 크고 무겁다고 불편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기존에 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주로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근력이 없으시고 그래서 똑같은 무게지만 이게 무겁다고 느끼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이제 연구를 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왼쪽에 있는 게 기존 제품인데 오른쪽처럼 작고 가볍게 만들고 성능 그대로 나오게 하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서 연말에 다시 이제 보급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어, 실제 실험 환경에서는 많이 이제 실험을 했는데 일상생활 환경에서 실제 잘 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이제 오른쪽 계신 분이 이제 로봇 의족을 착용하신 분이고요. 왼쪽 발에 착용을 하셨고 계단, 그다음에 경사로 내려오는 길, 경사로 이제 올라가는 길, 그다음에 이제 그 평탄한 도로뿐만 아니라 이제 뭐 잔디밭 같은 환경에서도 잘 걸으시는 이런 모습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저희가 어, 이 천구백팔십사 년에 요 탄소 섬유 기반으로 한 의족이 나면서 굉장히 많은 그 장애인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어, 과학기술의 도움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이제 로봇 기술들이 발전되면서 저를 포함해서 조금 더 이제 그 자유도를 높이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향후에는 이제 기존 기술이 한계가 뭐냐면 어, 내가 무의식적으로 그냥 움직이는 거는 잘 동작을 해요. 근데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게 안 되는 거거든요. 발등을 들고 싶은데 안 들어지고 내리고 싶을 때 안 내려지잖아요. 그래서 운전 같은 걸 하기가 어려운데 향후 가까운 미래에는 이런 이제 생각을 하면 내 발처럼 움직이는 이런 로봇 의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 기술이 개발될 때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함께 그리고 또 이어서 같이 연구한다면 이제 비장애인들이 그 저희 그 장애 없는 사람들처럼 자유로운 활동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빨리 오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